여러분 안녕하세요. 텐렙스티비의 미스터 텐렙스입니다. 네, 오늘 여러분들께 어, 알려드리고 싶은 내용은 음, 자이언트 세트에 대한 내용인데요. 자이언트 세트란 어, 자기가 하고 싶은 그 부위, 어, 소위 말해 오늘 만약에 가슴을 한다 그러면 그 가슴의 뭐 상, 중, 하, 예? 이렇게 윗가슴, 중부, 그 다음에 하부, 이, 이 부위에 어, 어떻게 하냐면 네 가지 운동을 어, 이상, 네 가지 운동 이상을 이제 계속 이제 안 쉬고, 거의 안 쉬고 이제 막 하는 거예요. 네. 근데 이 운동의 장점이 뭐냐면 어, 짧은 시간 안에 운동을 빨리 효과적으로 끝낼 수가 있고, 또 하는 부위에 어, 이 펌핑이 엄청 많이 가고 체지방이 잘 안 늡니다. 그 부위에 만약에 뭐 등이 이제 뭐 체지방이 좀 다른 부위보다 좀 많다 그럴 때 이제 자이언트 세트 같은 거를 어 등에 대한 어떤 뭐 다섯 가지 뭐 여섯 가지 막 그냥 몰아서 막 계속 하는 거죠. 그러고 나서 이제 딱 쉬는 겁니다. 한 쉴 때는 한 이에서 삼 분 정도 쉬고, 그리고 또 안, 안 쉬- 이제 계속 그렇게 들어가는 거죠. 근데 이제 어 처음에 할 때 이게 이제 처음에 무게는 이제 좀 많이 무겁게 이렇게 계속 이제 무게를 올라가면서 하시되, 그 다음에는 이제 좀 지치잖아요. 그래서 지친다고 해도 어 가볍게 하면 안 됩니다. 무조건 자기가 어 이제 열 개 할 수 있는 그런 딱 무게로 이제 끝까지 몰고 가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음, 이 운동은 이제 많은 이제 기구나 뭐 이렇게 덤벨이나 이런 걸 많이, 많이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웬만하면 사람들이 없는 시간대 가서 하는 게 좋죠. 뭐, 뭐 헬스장에 이제 뭐 특별히 이제 좀 사람들이 별로 없는 시간대 가서 이제 하게 되면 어, 방해를 받지 않고 이제 제 운동을 이제 빨리 어, 짧게 굵게 또 이렇게 끝날 수가 있습니다. 네, 그러면 어떻게 하는가 같이 한번 해보러 가실까요? 자이언트 세트 이제 들어갑니다. 같이 해보실까요? 텔레! 이렇게 못하면 집에 못 가!
자, 이번에는 이제 flat dumbbell press 들어갑니다. 자, 여러분들 파이팅하고 스테로이드 마인드로 따라오세요. 예. 자, 이번에는 자, 안 쉬고 바로 어, pec deck fly. 와, Let's go. 너무 오래 쉬면 반칙이야.
A few minutes later. Twelve seconds later. A few inches later. Twelve seconds later.